충북 청주의 한 아파트에 살고 있는 최영호 씨, 칠십이 세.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그에게 은퇴 후 찾아온 평화로운 나날들이 갑작스러운 암 진단으로 송두리째 흔들렸습니다. 치료는 성공적으로 마쳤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혹시 다시 재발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불안이 짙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새로운 희망의 문이 열리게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칠십이 세 된 최영호라고 합니다. 평생 회사에서 성실하게 일해오다가 은퇴를 하고 나니 처음엔 참 자유롭고 좋더라고요. 아침에 알람 소리에 깨지 않아도 되고 출근 시간에 쫓기지 않아도 되니까 말이에요. 그런데 막상 몇 달이 지나니까 하루가 너무 길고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내는 여전히 바쁘게 살림을 하고 자식들은 각자 생활이 있으니까 자주 만나기도 어렵고요. 그렇게 하루하루가 그저 그렇게 흘러가고 있었어요. 가끔 동네 어르신들과 공원에서 만나 이야기도 나누고 산책도 하며 나름대로 평온한 노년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평화로운 일상이 완전히 뒤바뀌는 날이 왔어요. 정기검진을 받으러 병원에 갔다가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들은 말이 암이었거든요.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그 이후의 말들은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말하는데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우리 부부는 한참 동안 말없이 서로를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다행히 조기에 발견돼서 수술과 치료가 잘 됐어요. 의사 선생님도 이제 걱정 안 해도 된다고 하셨고 가족들도 모두 안심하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때부터 이상하게 잠을 못 자기 시작했어요. 밤에 누우면 혹시 다시 생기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더라고요. 처음엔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했어요. 큰 병을 겪었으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심해졌어요. 밤에 잠들기가 어려워지고 자다가도 자꾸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기운이 없었어요. 그리고 조금씩 우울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티비 보는 것도 좋아하고 신문도 열심히 봤는데 점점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동네 어르신들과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되고 집에만 있으려고 하고요. 아내가 어디 나가자고 해도 괜찮다, 집에 있고 싶다고 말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가족들한테는 말 못했지만 매일매일이 두려웠어요. 몸에 작은 변화라도 느끼면 혹시 또 병이 생긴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불안해지고 밤에는 더욱 그런 생각들이 커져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몇 달을 보내다가 견디다 못해서 다시 병원에 갔어요.
몸의 이상보다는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요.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과 상담을 했는데 암 진단 이후에 오는 정신적 충격과 불안감으로 인한 우울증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말씀이 몸의 병은 나았지만 마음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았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런 증상은 암 환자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일이니까 너무 자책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약물 치료도 도움이 되지만 무엇보다 생활 습관을 바꾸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셨어요. 운동도 하시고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시고 자연과 가까이 지내시는 것도 좋습니다라고 조언해 주셨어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당시에는 그런 것들을 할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집 밖으로 나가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고 사람들을 만나면 제 상황을 설명해야 할 것 같아서 더 피하게 되더라고요. 집에 와서 아내와 이야기를 했어요. 아내도 제가 요즘 많이 힘들어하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당신이 예전 같지 않아서 나도 걱정이야 라고 솔직하게 말해줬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힘든 것도 문제지만 가족들도 함께 힘들어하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오랜 친구 김영이 찾아왔어요. 김영도 몇 년 전에 비슷한 상황을 겪었거든요. 제 모습을 보더니 영호야, 나도 그런 시간이 있었다면서 한 가지 제안을 하더라고요. 충북대학교 도시숲에서 하는 산림치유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 한번 가볼래? 처음에는 무슨 숲에서 하는 프로그램이야? 그런 게 뭐가 도움이 될까? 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김영이 나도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됐다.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나가보자고 계속 권하더라고요. 사실 그 전까지는 숲에서 치유라는 말 자체가 좀 이상하게 들렸어요. 병은 병원에서 치료하는 거지 숲에서 뭘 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계속 집에만 있으면서 우울한 기분으로 살 수는 없잖아요. 아내와 상의해보니 아내도 한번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지금도 집에서 하는 게 없으니까 밖에 나가서 사람들도 만나고 활동도 하면 기분 전환이 될 거야 라고 말해줬어요. 그래서 김영과 함께 충북대학교 도시숲 산림치유 프로그램에 참여 신청을 했어요. 솔직히 기대보다는 걱정이 더 컸지만 일단 해보기로 한 거였어요. 첫 프로그램 참여하는 날 아침, 아내가 일찍 일어나서 도시락까지 싸주더라고요. 오늘 첫날이니까 힘들어도 끝까지 참여해보라고 격려해 주었어요. 자식들한테도 말했더니 아버지 좋은 일 하시네요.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실 거예요 라고 응원해 주었어요. 그런데 막상 충북대학교 도시숲에 도착해보니까 생각보다 참여자들이 많더라고요.
저처럼 비슷한 나이대의 분들이 대부분이었는데 다들 저마다의 사연이 있어 보였어요. 처음에는 어색해서 기명 옆에만 붙어 있으려고 했어요. 프로그램 진행자분이 미러링 스트레칭이라는 걸 시켜주시더라고요. 두 사람이 마주서서 서로의 동작을 따라하는 건데 처음에는 정말 어색했어요. 평생 그런 걸 해본 적이 없거든요. 하지만 상대방과 눈을 맞추고 천천히 동작을 따라하다 보니까 마음이 조금씩 편해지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하늘 멍이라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냥 하늘을 바라보면서 아무 생각 없이 있는 거였는데 이것도 처음에는 이게 뭐 하는 거지 싶었어요. 하지만 푸른 하늘과 흰 구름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복잡했던 머릿속이 조금씩 정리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오랜만에 마음이 평온해지는 시간이었어요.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것도 부담스러웠는데 몇 번 참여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 시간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차담 시간이 좋았어요. 다 함께 차를 마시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인데 저처럼 비슷한 경험을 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떤 분은 나도 처음엔 잠을 못 잤는데 여기 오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나아졌다고 하시고 또 어떤 분은 가족들도 내가 많이 밝아졌다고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많이 가벼워졌어요. 맨발 걷기 프로그램도 특별했어요. 신발과 양말을 벗고 잔디 위를 맨발로 걷는 건데 처음에는 간지럽고 어색했어요. 하지만 발바닥으로 느껴지는 흙의 감촉과 풀의 부드러움이 정말 새로웠어요. 마치 어릴 때로 돌아간 기분이랄까요? 그렇게 몇 주가 지나니까 정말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제일 먼저 잠을 좀 더 잘 자게 되었어요. 프로그램에 참여한 날에는 특히 깊게 잠들 수 있었거든요. 아내도 요즘 밤에 뒤척이는 소리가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씩 웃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프로그램 참여자분들과 이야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몇 달 후에는 정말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프로그램 담당자분이 참여자분들의 스트레스 지표를 측정해보자고 하셔서 검사를 받았는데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면역 관련 지표들도 좋아졌다고 하셨어요. 수치로 확인하니까 정말 신기했어요. 제가 느끼는 변화가 실제로 몸에서도 일어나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그전까지는 기분이 좀 나아지는 것 같다는 정도였는데 과학적인 근거까지 있다니까 더욱 확신이 들었어요. 그때부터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다른 분들과도 더 가까워졌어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특히 저보다 조금 더 일찍 참여하신 분들이 영호 씨도 처음보다 많이 밝아지셨네요 라고 말씀해 주실 때는 정말 뿌듯했어요. 그리고 집에서도 변화가 있었어요.
가족들이 아버지가 예전 모습을 되찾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손자가 놀러와서 할아버지, 요즘 많이 웃으세요 라고 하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어요. 제가 힘들어할 때 가족들도 얼마나 걱정했을지 생각하니까 미안하면서도 고마웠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암 진단을 받았을 때의 두려움과 절망감이 거짓말처럼 느껴져요. 물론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에요. 가끔씩 불안한 마음이 들 때도 있거든요. 하지만 예전처럼 그 불안감에 완전히 사로잡히지는 않아요. 숲에서 배운 것들을 생각하면서 마음을 다스릴 수 있게 되었어요. 최근에 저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후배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분에게 제가 경험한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산림치유 프로그램 한번 참여해보라고 권했어요. 그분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우리 주변의 도시숲에서도 충분히 치유가 시작됩니다. 중요한 건 마음을 열고 자연과 함께하려는 의지예요. 그리고 혼자서는 힘들어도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하면 분명히 길이 보일 거예요 라고도 했어요. 지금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충북대 도시숲에 가는 게 가장 즐거운 일과 중 하나가 되었어요. 그곳에서 만난 분들과는 이제 가족 같은 사이가 되었고 서로의 안부를 묻고 격려하는 소중한 인연들이에요. 암이라는 시련이 저에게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해준 셈이지요. 여러분도 혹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면 자연의 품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아보시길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